나이가 들수록 왜 점점 긴 생머리가 안 어울리는 걸까요? 긴 생머리를 하면 머리빨만으로도 훨씬 더 어려 보일 것 같은데 말이죠. 정작 머리를 길러보면 오히려 더 나이 들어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간혹 나이가 있는데도 긴 생머리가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분도 있기는 한데요. 이게 사실 좀 어려워서 그렇지 사실 긴 머리가 나이가 들어서도 잘 어울리면요, 그건 진짜 훨씬 더 어려 보이긴 해요. 오늘 영상에서는 나이가 들면 긴 머리가 안 어울리는 이유 하고요, 10살은 더 어려 보일 수 있는 좋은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진입니다. 우리가 긴 생머리가 나이 들수록 안 어울리는 이유는요, 긴 머리가 우리 얼굴까지도 더 길어 보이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우리 얼굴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눈부터 코까지의 거리를 중안면부라고 하고요, 코 아래쪽을 하안면부라고 해요. 바로 요 중하안면부가 길수록 조금 더 성숙해 보이는 이미지를 줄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젊을 때야 성숙이지만 나이 들면 그냥 더 늙어 보이게 되는 거죠. 긴 생머리를 하면 머리가 얼굴 옆으로 이렇게 길게 늘어지잖아요. 그러면서 얼굴의 중안면부들도 덩달아서 같이 길어 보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긴 머리가 얼굴 전체를 길게 보이도록 하는 게 바로 이 문제의 핵심이에요. 자, 여기 보이는 두 헤어스타일 한번 비교해 볼게요. 둘 중에 어느 분의 중안면부가 더 길어 보이세요? 상대적으로 긴 머리를 했을 때 얼굴 중앙 부분이 더 길게 보이죠? 이렇게 긴 머리가 오히려 우리 얼굴을 좀 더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 거예요. 저의 와이프님 같은 경우는요, 아직도 20대 때처럼 긴 생머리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사실 그 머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제 와이프님이 얼굴이 조금 동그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긴 머리를 해도 얼굴이 전혀 길어 보이지 않고 또래분들보다 조금은 그래도 더 젊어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좋다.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요, 이렇게 중안면부가 길어 보일수록 약간은 더 남성적인 느낌이 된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남자 여자 구분이 살짝 좀 모호해지잖아요. 호르몬 변화 때문에 남자는 좀 여자 같아지고 또 여자는 조금 남자 같아지죠. 가뜩이나 이렇게 바뀌어가는데 얼굴까지 길어 보이면 더 나이 들어 보이겠죠. 여성스러움을 좀 더 살리고 싶으시다면요, 여기 요 중앙면부 길이를 조금 짧아 보이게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은요, 요 긴 생머리는 보는 사람의 시선을 아래쪽으로 향하게 만들어요. 머리카락 끝쪽으로 시선이 가게 하는 거죠. 그래서 길어진 중하안면부를 훨씬 더 눈에 잘 띄게 만들죠. 그럼 얼굴의 길이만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 걸까요? 긴 머리는요, 얼굴에 있는 주름도 훨씬 더 눈에 잘 띄고 도드라져 보이게 하는데요. 주름 중에서도 특히 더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 게 바로 입 주변에 있는 주름들이에요. 팔자주름, 불독살, 마리오넷 주름 같은 이런 것들이죠. 긴 머리카락의 끝쪽으로 시선이 쏠리게 되면 입 주변에 있는 주름들이 더 눈에 잘 들어오게 돼요. 그리고 긴 생머리는 마치 하얀 캔버스 도화지 같은 역할을 해가지고요, 우리 얼굴에 있는 주름들이 더 눈에 잘 띄게 하는 면도 있어요. 웨이브 머리나 숏컷은 이미 구불구불한 모양을 가진 도화지라서 주름이 상대적으로 잘 가려지는데요. 긴 생머리는 아무것도 없는 도화지라서 주름이 한눈에 그냥 눈에 보이는 거죠.
여러 가지 이유가 좀 복잡하게 느껴지신다면요, 제가 딱 한 가지로 쉽게 정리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우리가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 이유의 대부분은 이 중력 때문인데요. 얼굴의 중간하고 아래쪽이 점점 길어지고 입 옆쪽에 있는 주름이 생기는 원인도 바로 이 중력 때문이에요. 중력이 없다면 이런 고민할 필요도 없겠죠. 가뜩이나 입 주변은 많이 움직이는 부위이기 때문에 탄력도 쉽게 떨어지는데 얼굴 아래쪽으로 피부가 이렇게 쏠리면서 입 주변 주름도 점점 더 많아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얼굴이 아래쪽으로 쏠리는 현상을 노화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동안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중력하고 반대로 위로 올리는 행동을 하면 되겠죠. 아주 조금이라도 더 어려 보일 수 있다면 우리는 무엇이라도 해야 되겠죠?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방법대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우선 쉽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방법은 헤어스타일, 화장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헤어스타일은 약간은 짧은 머리일수록 시선이 위쪽으로 쏠리게 하는 편이고요. 화장 같은 경우에도 눈 쪽으로 시선을 모아주는 게 좋아요. 사실은 성형도 요거랑 좀 비슷한 원리예요. 리프팅이라든지 수술도 다 아래로 쏠린 시선과 피부를 위로 올려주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러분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그러면 성형으로 얼굴 길이를 어떻게 줄어들어 보이게 하는지 살짝 말씀드려 볼게요. 우리 얼굴 중간에서 제일 많이 차지하는 부분이 바로 이 코잖아요. 이 코를 살짝 짧아 보이게 바꿔주는 거예요. 실제로 나이가 들면 이 코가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아래로 좀 처지거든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코는 평생 자란다 이렇게 말씀도 하시잖아요. 실제로 우리 코에 요 위코 연골하고 아래코 연골 부위를 연결하고 있는 인대가요, 나이가 들면 점점 느슨해지거든요. 그래서 아래코 연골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좀 떨어지게 돼요. 여러분들 마귀 할머니 코 아시죠? 코끝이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코가 더 길어 보이니까 마귀 할머니 코처럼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처진 코끝을 살짝 들어 올려주면 코끝이 상대적으로 좀 짧아 보이게 되죠. 그러면 보기에도 훨씬 더 어려 보이는 그런 코 모양이 되는 거예요. 코 수술하면 더 늙어 보인다고 하지 말라던데요? 요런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마 이런 이유 때문인 것 같은데요. 보통 코 성형을 하면 콧대 보형물을 넣잖아요. 그러면은 콧대가 없을 때보다 콧날선이 살짝 이렇게 눈에 띄면서 상대적으로 코가 좀 길어 보이게 되니까 아무래도 좀 더 성숙해 보이는 느낌이 들게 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콧대가 너무 막 낮고 없고 그러신 분이 아니면은 가급적 콧대 보형물은 사용하지 않고 코끝만 수술하는 걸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게 훨씬 어려 보이거든요. 그리고 코 밑에 요 인중 있죠. 요 인중이 많이 길면 또 나이가 들어 보이게 되는데요. 실제로 어르신분들 보면 인중이 길어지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래서 어르신분들, 한 60세 이상 되신 어르신분들의 경우에는 요 인중을 짧게 줄여서 조금 더 젊어 보이게 하는 인중 축소술을 회춘술로 하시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말이죠, 전혀 나이도 많지 않은 젊은 분들이 조금 그냥 더 귀여워 보이겠다고 이 인중 축소술을 자꾸 생각한다는 거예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60세 이하이신 분들은 이 인중 축소 수술은 전혀 해당 사항이 아니니까 절대로 하지 마세요. 이거 완전 얼굴 망치는 수술이에요. 첫 번째는 젊은 분들의 경우에는 흉터가 너무 많이 눈에 띄고요. 흉터가 아니더라도 그 어색한 특유의 느낌이 있거든요. 한번 이런 수술을 하고 나면 다시 예전으로 절대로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절대로 하지 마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 말 좀 들으세요.
이렇게 물리적으로 변화를 주는 방법도 있지만요, 단순히 그 주변부로 시선을 분산시키는 방법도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수술이 좀 부담스러운 분들한테는 더 좋은 방법이 될 텐데요. 보통 얼굴이 길어 보이시는 분들 중에는 볼옆이 이렇게 푹 꺼져 있거나 관자놀이가 들어가 있는 분들이 많아요. 이 부분들이 이렇게 꺼져 있으면 얼굴이 더 길어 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꺼진 부분을 콜라겐 주사나 필러, 지방이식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살짝 입체적으로 만들어주는 시술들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제가 얼굴 예쁨의 기준은 밸런스라고 했잖아요. 어딘가가 너무 크거나 작거나 또 너무 돌출돼 있거나 너무 꺼졌거나 할 때 그 부위를 주변하고 비슷한 느낌으로 바꿔주게 되면 밸런스 있는 자연스러운 모습이 될 수 있어요. 광대뼈가 살짝 튀어나와 있는 분이거나 아니면은 볼이 많이 꺼져 있는 분의 경우에는요, 물론 광대뼈를 치는 그런 수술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건 좀 무섭잖아요. 이럴 때 살짝 그냥 광대뼈 아래쪽을 콜라겐 주사 같은 걸로 채워줘서 볼륨을 만들어 주면요, 얼굴도 덜 길어 보이고 광대도 덜 튀어나와 보이고 그래서 매끄럽고 자연스러운 얼굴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시술도 겁나고 그냥 집에서 혼자 어떻게 얼굴 좀 짧아 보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냐고요? 네, 그것도 방법이 있습니다. 단 끈기하고 인내가 필요해요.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안면 운동을 하면서 얼굴 근육을 발달시켜주는 방법이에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중력하고 반대 방향으로 우리 얼굴 근육을 계속 올려주시면 돼요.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매일 진짜 꾸준히 계속하시면 효과가 있어요. 지금부터 같이 한번 해볼까요? 요 앞광대 부위의 근육이 불룩해질 정도로 수축을 시키시면서 입꼬리까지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느낌으로 얼굴 전체를 위쪽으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요렇게 한 5초에서 10초 정도 최대한 하실 수 있는 만큼 오래 유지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얼굴 근육이 발달되게 되면 볼륨도 살아나고 쉽게 처지지 않게 되니까 시간이 나실 때마다 반복해 주시면 정말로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인중 길이도 운동으로 좀 줄일 수 있는데요. 인중이 길어지는 것은 입 주변의 근육들이 힘이 약해지면서 그런 거니까 인중을 당겨주는 근육의 힘을 키워주면 되겠죠. 여러분, thank you 하면서 인중이 짧아지는 느낌으로 요 thank you를 10초 정도 유지하세요. 사실 오래 유지하실수록 더 효과는 좋아요. 처음에는 10초, 그 다음에는 20초, 또 30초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만큼 점점 시간을 늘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저번에 제가 다른 영상에서 이렇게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더니요, 그렇게 하니까 팔자주름이 더 깊어지던데요 하시는 분 계시던데요. 에이, 얼굴 다른 부분은 너무 찡그릴 필요 없고요. 가급적이면 요 인중만 짧아질 수 있도록 thank you 해주세요. 그래도 자꾸 엉뚱한 주름이 생기신다고요? 그러면 이렇게 입술 양쪽 위쪽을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요 인중에만 힘을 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Thank you. 요렇게 하니까 팔자주름 안 접히죠? 어떠세요? 이제 나이가 들수록 긴 머리가 왜 나한테 잘 안 어울리는지 이해가 잘 되셨죠? 결국 긴 머리가 나이 든 내 얼굴 부분을 더 강조를 하기 때문인데요. 나이가 드셔도 주름도 없고 얼굴 처짐도 없으면 긴 생머리도 잘 어울려요. 그래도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나이가 들어 보이는 원인들에 대해서 조금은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밸런스 있는 얼굴을 위해서 콜라겐 주사 시술이 많이 도움이 되실 텐데 더 궁금하신 분은 요 영상 클릭하셔서 계속 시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젊고 건강한 모습을 기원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